해외 축구 프리시즌 바르셀로나 대 유벤투스 SPOTV 나우.
오늘 결승전 경기입니다. 충암고등학교 라인업 먼저 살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는 우익수 임준하 선수입니다. 2번 2루수 이선우, 3번 1루수 우승원, 4번 포수 김동원, 5번 중견수 박채울, 6번 3루수 조현민, 7번 좌익수 이충원, 8번 지명타자 김민석, 9번 유격수 이성현 선수가 출전합니다. 자, 오늘 충암의 선발 투수 3학년 이태현 선수가 선발 중책의 임무를 맡았습니다. 유신고등학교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 중견수 조장현 선수입니다. 2번 유격수 박태환, 3번 3루수 백성윤, 4번 포수 변원성, 5번 좌익수 황준성, 6번 우익수 김승주, 7번 지명타자 박지혁, 8번 1루수 정영진, 9번 2루수 김준상 선수가 출전합니다. 유신의 결승전 무대입니다. 오늘 결승전 선발 투수 유신의 선택은 2학년 이기창 선수입니다. 충암은 라인업에 3학년 선수가 3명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임준하 선수 그중에 한 명입니다. 초구를 때렸고요. 3루수 정면 1루에서 아웃입니다. 첫 번째 아웃카운트 내야 땅볼로 잡아내고 있는 유신고등학교.
충암에서 가장 지금 타율이 높은 선수거든요.
그렇죠. 아, 몸에 맞았습니다. 변화구를 떨어뜨렸던 이기창 선수였는데 이선우 선수 다리 쪽에 공을 맞았습니다. 볼카운트는 2-1입니다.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아, 뛰죠?
공 2루 연결, 2루에서 아웃입니다.
네.
2루에서 아웃. 주자가 잡힙니다.
변호성 선수가 그것을 어느 정도 기다리고 있다가 송구가 지금은 거의 뭐 자연태가 될 정도로 정확하게 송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선우 선수가 전력 질주하면서 마지막에 슬라이딩까지 감행을 했었는데
이건 초반에 상당히 큰 분위기를 좌우하는 상황이거든요.
우승원의 타구는 높게 떴습니다. 파울 지역 잡아냈습니다. 3아웃.
마지막까지 끝까지 이렇게 파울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12구째 몸쪽. 자, 지금 배트가 돌았습니다. 삼진입니다.
지금은 몸쪽으로 계속 바깥쪽 승부를 하다 몸쪽으로 들어가면서 조장현 선수가 본인도 인정하면서 들어갈 수밖에 없는,
바깥쪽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초구 타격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박채울 뒤로 이동 잡았습니다. 3아웃 3자 범퇴. 빠른 공의 구속도 오늘 147까지 지금 찍히고 있는 상태인데요. 유격수 옆으로 빠졌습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오늘 팀 첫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가짜 7번 이충원 선수입니다.
네, 말씀드렸지만 정말 7번에 들어서 있지만 어떻게 보면 위장 7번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1번 타자 그 이상의 몫을 하면서 테이블 세터로서도 역할을 사실 밥상 차리는 최고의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강공 전환. 오른쪽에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파울 지역까지 쫓아갑니다. 김승주 잡았습니다. 원아웃. 이성현 번트를 댔습니다. 안쪽으로 흘러 들어왔고 투수가 잡고 1루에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투아웃, 주자는 2루.
어떻게 보면 결정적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내야 땅볼 유격수가 잡고 1루에 쏩니다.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3아웃 잔루 2루.
유신고 선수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요. 끌어당긴 타구 내야 땅볼입니다. 3루수 잘 걷어냈고 조현민이 1루에 아웃입니다. 원아웃. 5투의 볼카운트. 루킹 삼진입니다.
네, 스트라이크 존 가장 낮은 코스를 지금 공략을 해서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유신고등학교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1번 타자 조장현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2사 이후에 주자가 나가는 유신고등학교입니다. 내야 땅볼 유격수 놓쳤어요.
어허!
2루수 놓쳤습니다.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2루에서 세이프. 결정적인 변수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닝 끝나지 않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그라운드 상태 때문에 이 불규칙 바운드 살짝 튀어 올랐거든요.
예.
거기서 대응을 하지 못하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 끌어당겼습니다. 내야 땅볼 유격수 정면 2루, 2루에서 세 번째 아웃 카운트가 만들어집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소개해드렸지만
떨어지는 공 배트 돌아왔습니다. 낫아웃. 1루에서 삼진이 완성됩니다.
네, 마운드를 이끌어 나갈 그런 주요 선수들입니다.
오른쪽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김송주 파울 지역에서 잡아냅니다. 투아웃.
1라운드까지는 아니시겠지만 한 2라운드 정도에서 지명이 될 가능성이 있는 선수고요.
퍼 올렸습니다. 왼쪽 높게 좌익수 중견수 뒤로 따라갑니다.
큰데요.
이 타구 담장 쪽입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이 타구가 잡힙니다.
네, 정말 잘 치고 또 중견수 조장현 선수가 잘 잡았습니다.
예, 충암의 4번 타자 캡틴 김동원 지금 큼지막한 타구를 날렸는데 이 타구를 조장현 선수가 낚아챘습니다.
네, 사실은 좀 앞쪽으로 약간 수비를 하고 있었던 건데,
대회에서 결국 결승 무대까지 본인의 힘으로 팀을 끌고 왔습니다. 스윙 삼진입니다.
아, 공에 힘이 있습니다.
예,
네, 포심 패스트볼은 정말 매력적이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끌어당긴 타구 투수에게 돌아갑니다. 이태현 가볍게 1루에 던지면서 투아웃. 자, 승부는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받아 때렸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2사 이후에 주자 출루 유신고등학교 6번 타자 김승주의 안타입니다.
선발 출전 마지막 경기는 16강 성남고전이었던 박지혁 선수였고요. 자, 볼이 옆으로 튀었습니다. 그 사이에 1루 주자 2루까지 2루에 들어갑니다. 이제는 득점권 주자 유신고등학교.
결정타를 날렸거든요.
오른쪽 뻗어갑니다. 중견수 우익수 동시에 따라갑니다.
네!
오, 놓쳤어요. 뒤로 빠집니다. 2루 주자 3루 돌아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박지혁 1타점 적시 2루타. 오늘 경기 선취점은 유신고등학교가 만들어냅니다.
이 선취점은 상당히 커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임준하 선수가 잘 따라갔는데요.
원래 임준하 선수가 수비가 좋은 선수인데 지금은 정말 한 30m를 뛰어가면서 잡으려고 했지만 글러브에 맞고 떨어졌고요.
예. 예. 자, 이제 정영진의 타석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끌어당겼습니다. 내야를 통과합니다.
어허!
좌익수 편타 2루 주자 3루 돌아 홈으로 공도 홈 연결.
네!
홈에서 세이브. 홈에서 세이브입니다. 정영진 1타점 적시타. 이제 스코어는 2대0.
네, 정영진 선수가 정말 준결승과 결승 이 정말 중요한 순간에 이렇게 또 안타를 만들어내는 적시타를 쳤는데 이 3루 코치가 고냐 스톱이냐를 결정하거든요.
예. 그렇죠. 내야 땅볼 2루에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유신고등학교 4회 말 공격 먼저 점수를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는 2대0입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잡아냅니다. 원아웃. 볼카운트는 2-2. 먹힌 타구 높게 떴습니다. 파울 지역 1루수 잡아냅니다. 이충원 선수의 타석입니다.
이 깎여져 내려가야 되는 그런 규정이 있거든요.
그렇죠. 오른쪽 우익수 뒤로 쫓아갑니다. 쫓아갑니다.
어허!
키를 넘겼습니다. 원바운드로 펜스까지. 타자 주자 2루 돌아 3루까지 뜁니다. 공 3루 연결. 3루 3루에서 세이프입니다. 3루에서 세이프.
지금은 완전히 우익수 뒤쪽으로 넘어가는, 그러니까 발도 빠르니까 3루까지 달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죠.
거의 뭐 폭주 기관차처럼 여기서 정말 중요한 찬스에서 지금 대타로 나왔습니다.
좌타자이기도 하고 애매한 내야 땅볼로도 지금 1루까지는 갈 수 있는 이신혁입니다. 끌어당겼습니다. 바운드가 됐어요. 1루 베이스가 비었습니다.
네!
1루 1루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네! 네!
1루에서 세이프. 3루 주자 득점. 충암고등학교가 한 점을 따라갑니다.
네,
이제 스코어는 2대1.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100m를 12초에 달리는 그 선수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정도로 발이 빠른 선수인데,
예. 아, 1루수 쪽 내야 안타입니다.
네, 그 사실 투수도 어느 정도 베이스 커버를 타구가 맞자마자 뛰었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또 스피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4회 초까지는 점수가 안 났는데,
잡아당깁니다. 야수 정면.
유격수 정면으로 향하는 타구, 이렇게 이닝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만들어집니다. 한 점을 따라가는 충암고등학교입니다. 스코어는 2대1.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이 장타 툴만 좀 약간 점수가 깎여 있지만, 어허,
예. 자, 1루에서 아웃카운트는 그대로 인정됩니다.
사실 여기서 송구를 놓쳐서 조장현 선수 살려줬다면 상위 타수는 계속 연결되니까.
초구부터 오른쪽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박태환의 오늘 경기 첫 안타. 볼카운트는 2-1입니다. 끌어당겼습니다. 3루 쪽 뚫었어요.
어허!
1루 주자 2루 돌아 3루까지. 타자 주자는 1루에서 멈췄습니다. 두 타자 연속 안타. 주자는 3루와 1루. 충암고등학교는 선발 이태현 선수가 이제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두 번째 투수는 박건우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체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좀 여유가 있을 테고요. 바깥쪽 가라앉는 공 골라냈습니다. 볼넷입니다. 이제 1사 주자는 만루.
이 황준서 선수도 1학년 때부터 정말 타격 쪽에서 재능을 발휘했는데 올해 들어와서 초반이 좋지 않았습니다.
예. 낮게 깔립니다.
네.
유격수 건졌어요. 2루 포스아웃. 그리고 1루.
이야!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1루에서 세이프. 3루 주자 득점. 또 한 점을 도망갑니다. 유신고등학교. 이제 스코어는 3대1.
네, 지금은 워낙 그 황준서 선수가 좌타자지만 빠르게 뛰어서 지금 더블 플레이는 면하는 그런 장면인데, 잡고 유격수 2루수 키스톤 콤비가 정말 멋진 장면을 만들 뻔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어허.
바깥쪽 배트 돌아왔습니다. 삼진. 유신고등학교 투수가 바뀌었습니다. 박시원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겠습니다. 조영우 선수와 더불어서 원투펀치로 평가를 받고 있는 박시원 선수가 되겠고요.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스윙 삼진입니다.
이 박시원 선수 이름처럼 정말 시원시원한 투구를 하고 있는 그런 선수인데 또 이렇게 도와줬다 그러고.
예, 그렇죠. 중견수 따라갑니다. 잡았습니다. 투아웃. 스타 플레이어들이 또 모교에 말씀해주신 뭐 기부 활동도 많이 하고 있고요. 왼쪽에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손을 들면서 타구 처리. 3아웃. 카운트는 2-2. 투수 옆으로 빠졌어요.
어허, 맞았어요.
투수 맞고 굴절, 맞고 굴절. 1루에서 아웃입니다. 1루에서 아웃. 김동원이 1루에서 잡힙니다. 자, 그런데 박시원 선수가 지금 공을 맞았거든요.
괜찮을까요? 그래도 맞고 나서 마지막까지 뛰어가서 공을 잡아서 1루까지 던지는 정말 투혼을 발휘했는데,
예. 바깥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투아웃.
살짝 살짝 떨어지는 것은 투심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선수가 투심을 그립을 잡고 잘 던지거든요. 역회전이라든지 이런 형태로 나가는 게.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옆으로 빠져나갔습니다. 펜스까지. 타자 주자는 1루 돌아서 2루. 2루에 여유 있습니다. 투아웃 이후에 장타를 뽑아내고 있는 조현민. 풀카운트 피치. 스윙 삼진. 잔루 2루. 7회 초 충암의 공격 득점 없이 끝납니다. 박지원 투수가 이번 이닝도 실점 없이 마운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돌아오겠습니다. 유신고등학교가 잡아내야 되는 아웃카운트 4개를 앞두고 조영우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3학년 좌완 투수, 충암에 윤영철이 있다면 유신고에는 조영우가 있다고 할 정도로 팀에서 믿는 에이스 투수입니다. 오늘 아웃카운트 4개 남겨둔 시점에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 투수 팔을 뻗으면서 잡았습니다. 그리고 1루에 아웃입니다. 3아웃 잔루 3루.
숨쉬는 모든 순간 내가 최고라고 생각한다. 그 말이 너무 멋있다라는 겁니다.
바깥쪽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우승원을 돌려 세웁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빗맞습니다. 높게 뒤로 가는 파울. 자, 충암으로서는 일단 주자가 나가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해 보이는데,
아, 햄스트링 올라온 것 같은데요.
2-2.
어허, 맞았어요.
몸에 맞았습니다. 자, 4번 타자 김동헌이 1루에 나갑니다.
아, 김동훈 선수 1루를 향해서 저 제스처 하는 거 보십시오. 아, 이 동료들에게 기운을 불어넣는, 정말 그런 큰 동작을 하면서 환호를 하는데,
그렇죠. 계속 약간 불편함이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를 계속 소화합니다. 오른쪽 빠졌어요.
안타인데요.
빠졌어요. 1루 주자가 2루까지, 타자 주자 1루에 이제 동점 주자까지 나갑니다. 충암고등학교. 자, 김동헌 선수가 이제 타임아웃을 요청을 했고
네. 정말 모든 것을 짜내서 지금 마지막 무대를 장식하기 위해서 투혼을 불사르고 있는데요. 굉장히 긴장되는 순간이고요.
받아 때렸습니다. 오른쪽 우중간 우중간 우익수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아웃카운트는 하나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진 공 스윙 삼진! 경기 끝났습니다. 한여름밤의 꿈, 이 달콤한 꿈에서 깨지 않은 단 한 팀이 가려졌습니다. 제77회 청룡기의 주인 유신고등학교입니다.
네, 이 전국대회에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2019년에 청룡기 황금사자기를 우승을 하고 지금 3년 만에 이 패권을 차지하게 됐고요.
예,
그리고 2005년에 배장호 선수가 뛸 때 봉황기까지 포함을 하면 전국대회 네 번째 우승을 차지하는 유신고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 윤영철 에이스가 김동원 선수 주장의 눈물을 지금 닦아주고 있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선수들 정말 충암 선수들도 투혼을 발휘했고요.
해외 축구 프리시즌 바르셀로나 대 유벤투스 SPOTV 나우.